쿠팡이 와우 멤버십 월 회비를 기존 4,990원에서 7,890원으로 인상했습니다. 중국 이커머스 업체들의 극초저가 상품 공세에 맞서는 생존 전략이라는 평판입니다. 앞서 쿠팡은 중국 경쟁사들의 공세에 맞서 3조 원 이상의 투자를 밝힌 바 있습니다. 이에 쿠팡이 투자비 부담을 소비자에게 전가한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갑작스러운 월 회비 인상에 이용자들의 불만이 우려됩니다. 쿠팡은 로켓 배송 및 반품, 직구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쿠팡플레이, 쿠팡이츠 배달 서비스를 모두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점과 와우 회원 전용 특가 행사들을 내세우며 비용 절감 혜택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언론에서는 쿠팡의 멤버십 회비가 58% 인상된 만큼 매년 4,800억 원가량의 이익 증대를 전망하였습니다. 쿠팡 와우 멤버십 월 회비 인상 발표 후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으로 모기업 쿠팡 Inc의 주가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쿠팡은 2010년 설립된 온라인 플랫폼 전자상거래 기업으로 상품 중개 수수료와 멤버십 가입비가 주요 수익입니다. 1. 2. 2021년 3월 11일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성공적으로 상장하여 명성을 올렸습니다. 당일 41% 주가 상승으로 종가 시가총액 95조 원의 거대 기업이 됐습니다. 그러나 현재까지 쿠팡은 주식시장 성과가 부정적이고 금리 인상과 인플레이션, 한국 외국 기업 간의 지배구조 문제, 중국 거대 경쟁사 등의 외생적 요인으로 실적 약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3. 2021년까지 쿠팡의 누적 적자는 약 5조 9천억 원으로 순손실이 엄청납니다. 단기 지급 능력을 나타내는 지표인 유동 비율은 67%, 순영업 자본도 마이너스 수치입니다. 1, 2. 또한 자본 잠식과 마이너스 부채 비율을 보이는데 이는 기업의 재무적 유연성과 지급 능력이 건전하지 않음을 시사하고 자금시장 상황에 따라 언제든지 부실화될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2, 4. 즉 쿠팡의 재무구조가 상당히 불건전하며 언제든지 파산할 가능성이 높은 위험 상태라는 것입니다. 쿠팡은 2022년부터 매출과 수익성이 모두 개선되고 있지만 재무 위험을 해소하기 어려운 상태입니다. 지난해 쿠팡의 영업이익은 6,174억 원, 영업이익률이 1.9%에 불과합니다. 더욱이 쿠팡의 사업 특성상 원가율과 관리 비율이 매우 높아서 매출이 증가한다고 영업이익이 동반 증가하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2. 실제 쿠팡은 한 해 4조 원 이상을 와우 회원의 무료 배송과 상품 할인 등에 투자하고 있는 상황으로 알려져 수익성이 우려되는 실정이었습니다. 쿠팡의 수익이 불확실한 상황에서 중국 알리익스프레스, 테무와 같은 경쟁사들이 국내에 본격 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온라인 유통은 소비자들이 즉시 판매 가격을 비교할 수 있고 다른 플랫폼으로 이동하기 쉽기 때문에 경쟁이 치열한 시장입니다. 5. 국내 이커머스 점유율 1위의 쿠팡이라도 생존하기 위해 중국 업체들에 대항하는 공격적인 투자 전략이 필요한 상황인 것입니다. 2. 5. 그러나 재정 상황이 상당히 나쁜 쿠팡에게 투자 재원은 부족했다고 유추됩니다. 멤버십 비용 인상은 쿠팡이 당장 재원을 마련할 방안이었다고 사료됩니다. 연구에서도 초저가 상품 경쟁이 심화된 이커머스 업체의 수익 모델 혹은 주요 재원으로 멤버십 제도가 활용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쿠팡의 평판대로 소비자에 대한 비용 전가를 통해 자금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앞서 쿠팡은 이용자들 반발 없이 멤버십 가입비 인상을 이끈 경험이 있습니다. 2021년 12월에 로켓와우 월 회비를 기존 2,900원에서 7,990원으로 인상했고, 급격한 인상에도 불구하고 멤버십의 다양한 혜택들을 통해 고객 충성도는 오히려 높아진 것으로 평가됩니다. 다만 이번 쿠팡 멤버십 혜택은 무료 OTT, 쿠팡이츠 배달 서비스 등이 포함되는데 해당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는 고객에게는 비용 증가가 부담스러울 수 있겠습니다. 6. 이용자들이 확실히 이익이라는 느낌을 갖도록 혜택 영역을 확장시키고 다양한 상품을 준비할 과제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2. 이외로 향후 쿠팡과 납품업체 간의 관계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쿠팡과 같은 대형 유통업체는 납품업체와의 관계에서 우위에 있고 강한 교섭력을 바탕으로 납품업체들을 통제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7, 8. 문헌에서는 대형 유통업체에게는 자사 이윤만 고려하여 불리한 거래를 시행하는 불공정 거래 관행을 보고합니다. 8. 관련 쿠팡은 CJ제일제당 등 납품 제조업체와 심한 갈등을 보였고 수년째 중소납품업체에 대한 갑질 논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쿠팡이 멤버십 이용자 혜택을 향상시키기 위해 실질 상품 납품자인 제조업체 및 중소업체를 통제하여 상품 가격을 저렴하게 조정, 유지 혹은 할인 이벤트 등을 시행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또한 쿠팡의 재원 마련을 위해 상품 중개 수수료를 조정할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납품업체에 대한 비용 전가를 통해 자금을 확보할 가능성이 유추됩니다.